근데 성격 사나운 애들은 그게 아예 원래부터 성격이 이렇게 정해진 애들인 거죠?
정확하게 이제 정해진 게 없어요. 사람처럼 성격이 다 다르다 보니까.
영상 전에 합의 소스죠. 혹시나 물리면 제 책임 아닙니다. 네. 오, 뭐야? 오, 좋아해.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드디어 이번 구월 육일, 칠일 양일 동안 한국 최대 파충류 행사 애니멀 포럼이 열립니다. 이번 애니멀 포럼으로 방문 주셔서 멋진 추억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이번에도 수많은 파충류 업체들이 참가하는 만큼 볼거리 즐길거리 가득한 행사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 이번 구월 애니멀 포럼에 참가하는 테구 아일랜드에 방문을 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
테구 아일랜드입니다.
네, 어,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음, 오, 무화과예요?
네.
우와, 이거는 병아리랑 메추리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것도 좀 적으신 거예요.
아, 과일은 많이 먹으면 좋나요?
이 친구들은 이제 저희가 주기적으로 한 번씩 과일을 블루베리나 뭐 무화과, 바나나 이런 식으로 먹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 무화과 좀 자주 많이들 주시는 것 같은데 무화과 좀 특히 좋나요?
얘네 같은 경우에는 신과일이라고 하죠. 산성 과일은 이제 좋지가 않아가지고 이제 단 과일 위주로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무화과, 바나나 이런 거요?
네, 맞습니다.
개체수가 더 많아진 건 아니죠?
더 많아졌죠.
더 많아졌어요?
이번에 베이비들이 많이 태어나서
네네. 야, 다 일반 불화인가요? 아닌데?
이 친구는 블루 tegu들입니다.
그죠, 블루죠?
이 친구들은 하이 화이트라고 해서 저희가 라인을 만들고 있는데 하이 화이트라고 해서 다른 blue tegu보다 훨씬 더 하얗고 밝은 친구들을 저희가 브리딩을 통해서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
네. 어, 어, 여기도 새끼도 엄청 많이 나왔네요? 다 이게 이번에 태어난 애들이에요?
네, 맞습니다.
우와, 바로 오네, 그냥. 물죠?
그럴 수도 있어요. 먹성이 좋아가지고.
네네. 어, 물겠다.
이 친구들은 이제 알비노 tegu라고 하는, 네, 맞습니다.
오! 알비노 블루 테구요? 이야.
부의 상징이죠.
이 테구 도마뱀이 도마뱀 중에서 가장 크게 자라는 종이죠?
그쵸. 얘네들이 이제 장지뱀과인데 장지뱀 중에서 가장 큰 도마뱀이라고 보시면
이거 한국 장지뱀이랑 먼 친척 같은 거예요?
돼요. 그쵸.
어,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 음. 제가 전에도 왔었었는데 그 당시에도 엄청 많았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대표님이 약속하셨던 게 이제 새끼들이 태어나면 더주에도 꼭 도매를 주시겠다라고 했었는데 이제 그 뒤로 뵙지 못했네요. <laughs> 어, 제가 알비노 블루 테구죠.
이 친구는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 네, 하이브리드 blue tegu입니다.
하이브리드요? 아,
그래갖고 일반 blue tegu랑은 좀 다르게 보시면은 붉은 기운이 있다고 해야 되나?
네.
보이시나요? 일반 blue tegu는 이런 게 없어요.
오, 와, 근데 이게 가만히 못 있네요, 역시.
이 친구가 좀 에이디에이치디라서 옛날에 이제 제 집에서 같이 살았을 때도 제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풀어놓고 자고 그랬었거든요.
네. 음, 먹성 좋아도 막 주인 발가락 물고 이러지 않나요?
제가 침대가 높아갖고 그거는 걱정은 안 되는데 너무 시끄러워요. 이렇게 좀 날씨가 더우면 애들이 발정이 와서 이런 행동을 합니다. 수컷들이.
오, 어, 근데 먹이값 진짜 많이 들겠다. 오, 저번에 왔을 때랑 뭐가 조금씩 늘어났네요?
제가 원래 이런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 개당 한 백만 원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더 넘는 것도 있어요.
오, 이거 비쌌던 걸로 알아요.
맞아요. 이거, 이런 것도 다 이백만 원 넘습니다.
야,
어, 바로 먹네요?
얘네들 달걀 같은 것도 통으로 줘도 먹죠?
그쵸. 삶은 계란도 먹고 날달걀 그것도 먹습니다.
올해 몇 마리 정도가 나온 거예요, 새끼들이?
올해 제가 예상하기로는 한 삼백 마리 정도 나와야 되는데 올해는 이제 한 백오십 마리 정도?
그 기대치보다 좀 떡 적게 나온 거예요?
네, 뭐 그래도 많이 나왔다고는 볼 수 있는데 작년보다는 제가 기대한 게 좀 높다 보니까 살짝 아쉽게 됐습니다.
근데 테구 도마뱀이 워낙 크게 자라잖아요. 그럼 사육하기가 살짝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이 백오십 마리 나오면 다 분양이 가나요?
지금은 이제 요즘 테구 도마뱀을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특히 이제 블루 테구는 수입이 안 된 지 조금 오래됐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고 예약을 해주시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이번 쇼에서도 인기가 많았으면 좋겠네요.
이번 쇼에 그러니까 베이비들 데려가시는 거예요?
그쵸.
음.
쇼케이스도 제작을 따로 해놨습니다.
아, 그래서 베이비들 저렇게 모아놓으셨던 거예요?
그렇죠.
이 테구가 black and white랑 그리고 레드랑 그리고 blue 테구 이렇게 국내에서 유통되잖아요. 근데 이 blue 테구가 한 중간 정도 되는 건가요?
크기가 red tegu하고 black and white tegu가 제일 크시다고 보시면 돼요.
아, 걔네가 제일 크고 걔네가 제일 작은 거예요?
그쵸.
얘 물겠다.
네, 이 친구는 성격이 그렇게 좋진 않은 친구예요.
테구한테 물리면 많이 아픈가요?
네, 많이 아파요.
아,
뭐 베이비 때는 안 아파요. 이제 이 정도 사이즈 되면 많이 아프죠.
오, 덤비네. 야, 얘가 레드 테구에 못 푼 거죠?
그쵸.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저건 그냥 싸우자는데요?
저 자주 싸워요, 얘네들이랑.
아,
가끔씩 스파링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진짜 성격 안 좋은 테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가 제일 성격이 안 좋거든요. 이 친구 red anery tegu인데 이름도 빅맘이에요.
오, 야, 오, 얘는 바로 물겠는데요?
네, 얘는 그 배고픈 걸 떠나서 성격이 안 좋아요.
근데 테구는 이 성격이 아예 정해져서 있는 건가요?
좀 개체별로 다 다른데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좀 극히 드문 성격이 아주 안 좋은 개체고 대부분은 약간 이 친구도 공복인데 순해요.
네. 어, 저 테구하면 원래 약간 똥똥하고 좀 착하고 이렇게 알려져 있잖아요.
지금 네, 그쵸.
근데 성격 사나운 애들은 그게 아예 원래부터 성격이 이렇게 정해진 애들인 거죠?
베이비 때는 성격이 좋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제 좀 돌변하는 애들도 있고요. 정확하게 이제 정해진 게 없어요. 사람처럼 성격이 다 다르다 보니까
그럼 약간 순한 테구를 키우기 위한 팁 같은 게 있나요?
어릴 때부터 핸들링을 자주 해주시고 좀 눈도 자주 맞춰주시고 그냥 핸들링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아, 자주 이제 교감을 해야지 얘네들도 순해진다고 그러죠?
네. 네, 저희는 근데 개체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하나하나 자주 만져주지는 못하는 편이에요.
테구가 똑똑한 도마뱀이라고 하잖아요. 최근에 유튜브 영상 봤는데 사바나 모니터는 숫자를 칠에서 팔까지 셀 수가 있대요. 기억을 한대요. 그럼 테구도 거의 사실 사바나하고 비슷하지 않을까.
네, 비슷하거나 그 이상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얘는 보면 되게 좀 인시, 인지를 되게 잘하잖아요, 뭔가를.
얘네가 문 여는 방법도 한번 터득하면 계속 열고 나와가지고 음. 저희가 자물쇠를 채우는 개체들도 있어요.
아, 그래서 어릴 때부터 좀 사람하고 익숙해지도록 자주 만져주는 게 중요하다 이거죠?
여기 암컷 개체들은 근데 지금은 다 대부분 좀 싸나운 편이에요. 산란을 다 끝내가지고 다 예민해져 있어요.
네. 오, 이거는 싸놓은 게 이렇게 먹이 반응 아니에요?
아, 먹이 반응도 있는데 먹이를 먹어도 이렇게 해요, 애들이.
오.
지금 다 예민해져 있어가지고. 수컷은 안 그러는데 암컷들이 그래요.
아예 반려동물로서 키울 거면 그냥 알, 알을 안 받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야.
이거는 열어주면 진짜 싸워야 돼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이런 친구들.
네네. 야, 야차 클럽인가요? 한번 볼 수, <laughs> 아니다, 아니다, 농담입니다.
<laughs> 사실 이런 친구들은 힘과 순발력이 아니면은 사실 좋게 좋게 tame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네, 이런 친구들은 주의해서 핸들링을 하셔야 됩니다.
와, 근데 확실히 다르다, 애들이.
네, 암컷들은 다 다르더라고요.
네. 어. 야, 근데 피부가 단단하니까 원래 이러면 애들이 코에 약간 긁히고 이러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약간 내구력이 좀 좋나 보네요.
코가 잘 까지는 경우는 없어요.
한번 그 밥 먹는 것도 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이런 친구.
얘는 이거 하나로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한 삼십 마리 먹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얘는 진짜 배 채울 때까지 먹이면은 열두 마리?
오.
열다섯 마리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얘가 그쵸.
이때는 흥분해 좀 조심해야 되죠. 그쵸, 덩치만 봐도 테구는 이게 살찌면 저기 볼살이 튀어나오는 거죠?
그쵸. 유독 수컷들이 볼살이 많이 튀어나와요.
음.
서로 물어도 이제 안 아프게 하기 위해서 근육이 좀 턱 근육이 발달을 많이 해요.
네. 아, 자기들끼리 좀 많이 싸우니까요.
네. 얘네들은 얼굴을 물고 싸워가지고 블루테구도 한번 봐줘볼게요.
어. 야, 재밌다.
이런 것도 약간 키우는 묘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먹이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테구 키우신 분들 보면 바닥재 요즘 엄청 깊게 해주던데 그게 발톱 휘임 때문에 그런 건가요?
네.
발가락?
어, 얘네가 원래 burrow 종이기도 하고 성체가 돼서는 burrow를 좀 덜 하지만은 이제 바닥재가 많으면 아이들이 상당히 좋아해요.
음,
보시면 이 친구도 자기 맘대로 이렇게 일로 모았다 절로 모았다가 발로 이렇게 모아요.
둥지 만들듯이 하는 건가 보네요.
네. 방 안에서는 싸나운데 꺼내면 순해져요.
어, 얘 진짜 공룡 같다.
레드 테구여서 더 그런 것 같아요.
태국 농장 가니까 거긴 진짜 넓게 가지고 애들 막 몇십 마리씩 키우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이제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꼬리부절이나 이런 걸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개별 사육을 추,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테구 큰 친구들 막 꼬리가 꺾이거나 좀 잘리는 경우 많은데 좀 꼬리를 건강하게 키울 만한 건 팁 같은 게 있나요?
네. 꼬리를 건강하게 키우는 거는 테구들은 영양소를 꼬리에다 저장을 해요. 그래서 건강한 친구들은 보시면 이렇게 꼬리가 빵빵하고 이제 건강하지 못한 친구들은 꼬리가 많이 말랐어요. 배부르게 항상 주시는 걸 저는 추천해드리고.
영양소가 부족하면 꼬리가 막 휘거나 이러나요?
네, 그렇죠. 엠비디라고 하죠. 이제 꼬리가 뭐 잘리거나 이런 거는 테구는 이제 다시 꼬리가 자라긴 하지만은 외관상 이제 다시 티가 나요. 네.
이쁘진 아, 꼬리가 확 얇아지고 무늬가 다 사라지네.
네. 그래가지고 원래 되게 엄청 이쁜 개체예요. 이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쉬웠었는데 블루테구 같은 경우에 이렇게 꼬리가 까맣고 패턴이 사라지게 됩니다.
음, 꼬리를 최대한 안 꺾이게 하려면은 먹이를 잘 주고 서로 합사하지 말고 또 꼬리 잡고 들어도 안 되죠?
네. 아, 그쵸.
먹이 반응이 엄청 좋아가지고.
오, 이번 쇼 올 친구들이에요?
네. 여기 지금 거의 한 삼십 마리 정도 들어가 있는데
행사를 위해서 약간 킵해놓으셨나봐요.
맞습니다.
오, 야, 성격 꽤 있네. 오, 오, 아프다. 이거 방금 건 피났다.
<laughs> 이런 친구고,
어, 저희 테구들은 베이비 때 막 사육장만 얼마나 도망가고 이랬는데 얘는 오히려 손가락에서 먹이 반응 보이네요.
이 친구는 하이 화이트 라인이라고 해서 여기에 있는 하얀 무늬들이 좀 더 많아지고 더 두꺼워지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네. 야, 블루 테구가 형태가 되게 좀 약간 샤프해가지고 이쁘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블루테구가 어릴 때 왜 이렇게 까맣냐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사실 어릴 때는 블루테구가 제일 못생겼어요. 어느 정도 크기만 하면은 이제 이런 친구들이 어떻게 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친구들이 이제 일 년만 지나면은
오, 오! 어, 방금 뭐 튀어나왔는데? 음.
보호색이 다 빠지고 하얀 비율이 높아지는.
아, 얘, 자, 쟤네가 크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어릴 때는 이제 블루테구가 별로 안 이뻐 보일 수 있지만은 점점 크면서 이뻐져가지고 한 일 년 정도만 기다리시면 저렇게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우, 저도 이거 받아왔어요.
아, 그래요?
네네.
최근에 가셨죠?
네.
제 이런 비주류들도 좋아해가지고 여기는 다 보시면 볼파이톤들이에요.
어. 어, 저는 얘가 너무 키우고 싶어요. 나태 저도 입양하려고요. 또 올해 브리딩 많이 하신다 듣긴 했는데 테구 백오십 마리면 국내에서 거의 제일 많네요.
저 브리딩으로 백오십 마리는 제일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테구가 이상하리만치 국내에서 인기 많아졌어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근데 좀 열심히 활동하기도 했어요. 저희가 유튜브 시작했으니까 한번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여기 있는 친구들 중에서 제가 holdback이 하나 있는데 진짜 특이한 친구.
네. 네네, 어떤,
되게 보면은 다른 친구들에 비해 등이 되게 하얗고 넓어요. 하얀 곳이.
어, 맞네.
네, 그래서 이 친구는 되게 하얘질 것 같아서 이 친구는 킵해보려고 합니다.
네. 야, 그리고 올해 많이 태어난다고 하더니만 진짜 뭐 어마무시하게 나왔네요.
<laughs>
네. 혹시 부담스럽지 않으시면 이번 포럼 때 성체 테구도 좀 데려와 줄 수 있나요?
네. 아, 그럼요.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이, 이게 테구다 이런 걸 딱 볼 수 있게 한,
네. 어, 암컷 친구들은 예민해서 조금 힘들 것 같고, 어, 블루테구 성체?
네.
네, 한번 예시로 이런 테구들이 크면 어떻게 자란다, 약간 이런 걸로 예시를 보여드려도 좋을 것 같아서.
네. 어, 어떤 친구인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야, 얘 크다. 네. 얘는 안 물죠?
네, 엄청 순합니다.
어, 착해.
이제 자주 만져주시면 이렇게 자라요. 어릴 때부터.
오. 야, 딱 이 어깨 한번 얹어보실 수 있어요?
아, 그럼요.
<laughs>
이 친구한테 한 번도 물려본 적이 없어갖고.
음. 근데 얘한테 물리는 순간 정말 끝장날 것 같긴 하다.
네. 물리는 것보다 발톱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음.
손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상처가 있거든요.
아.
네, 물리는 것보다 발톱이 좀 아파가지고.
얘네들은 키울 때는 진짜 강아지처럼 이뻐해줘야지, 그래야지 사람을 그만큼 잘 따르고 이제 또 순한 반려동물이 되는 거니까요. 아까 전에 싸나웠던 애들은 이제 아무래도 샵이다 보니까 이제 하나같이 이제 이뻐해줄 수가 없어서 그렇지만 집에서 키울 때는 최대한 파충류는 빨리 친해지는 편이 파충류한테도 도움이 되고 사람한테도 도움이 됩니다.
네.
쟤는 사람을 좋아하죠?
이 친구요?
네.
네, 막 거부하거나 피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또 강아지처럼 좀, 좀 착한 아이가 또 있나요? 뭐.
이 친구가 여기 안에서는 이렇게 입 벌리고 난리를 치는데
네.
아닐 것 같은데. 영상 전에 합의 쓰죠. 혹시나 물리면 제 책임 아닙니다.
네.
네네. 오, 뭐야? 오, 좋아해.
이런 친구입니다. 제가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네. 우와, 갑자기 착해졌어, 얘가. 와, 잠시만, 손가락 괜찮을라나? 아, 무서워. 우와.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얘가. 사람 가리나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 친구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우와, 좋아해. 어, 머리 만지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별로 없네요.
네, 이제 머리 만지는 걸 싫어하는 애들은 고개를 막 흔들어요.
근데 얘 별로 신경 안 쓰네요.
도리도리를. 네,
원래 파충류들이 머리 만지는 거 제일 싫어하잖아요.
맞죠. 때려도 이제 얌전합니다.
네. 아, 그거 아세요? 코모도 드래곤도 그 담당 사육사는 확실하게 기억을 한대요.
아, 진짜요?
네. 이 파충류들이 절대 멍청하지 않습니다.
이상하게 저 안에서만 저를 물려고 하고 나와서는 순하더라고요. 이빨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 이빨 있어요? 살벌하죠?
이빨 되게 네, 이- 잇몸에 숨겨져 있어가지고
살쪄서 안 보이네요. 네.
네,
와, 이렇게 만지는데도 안, 안 덤벼. 야, 그래도 저렇게 입 벌리면 물거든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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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
<laughs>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야. 아, 이게 사람을 신뢰하니까 이게 되는구나.
친구도 꺼내면 순해요.
다들 무는 개 키우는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laughs> 네.
이 사이즈가 이제 병아리를 이제 막 먹을 수 있는 사이즈.
아. 올해 이제 국내에서 이렇게 테구들이 많이 태어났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고, 이렇게 틈새 시장을 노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너무 테구를 단단하게 잡고 계셔서 똑같이 테구로 브리딩을 하시는 분들은 살짝 힘들겠지만은 다양한 파충류들이 있으니 한 분야에 좀 올인하는 분들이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 이번 포럼 때 이제 테구들 데려오셔서 보여주시고 또 멋진 테구 성체도 데려오신다고 하니까 보시고 테구의 매력에 빠지시는 분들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년에도 베이비들 많이 태어나면 한번 촬영할 수 있게 부탁드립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 해보고 싶어요. 알 이렇게 건드려가지고 쭉 찍고 나오는 거.
아, 그거 올해 정말 많이 했는데
그, 저, 자, 저한테 저, 그 작년에도 이제 찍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셨었는데, 네.
제가 정신이 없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 너무 최근은 아니지만 갔었는데 그때 대표님 안 계시더라고요.
내년. 아, 저 맨날 벌레 잡으러 다녀서 여름엔요.
직원분들만 엄청 많이 계시고.
야. 이거 혹시 중고로 파시는 분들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구매하겠습니다. 새 걸로 사기엔 약간 좀 부담스럽고.
이게 보면은 다 이렇게 막 전 세계에 백구십구 개 정도에서 팔십사 개 생성이 된 친구들이고.
일본 엄청 비싸겠네요.
그렇죠.
아, 아무튼 이번 행사 때 뵙겠습니다, 대표님.
네, 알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들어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